소금 약간을 넣고 국간장을 넣고, 고추장찌개라 고추장이 좀 많이 들어가.
음.
고추장을 한 스푼 반.
아, 고추장을 넣고 같이 볶아주는구나.
이 불이 너무 세면은 안 돼. 고추장이 타니까.
아,
그 다음에 얼큰하게 먹기 위해서 고춧가루도 넣고.
제육볶음 같아, 이렇게만 있으니까.
이거 돼지고기는 삼겹살로 해도 되고, 지금 이거는 앞다리살이거든.
음,
김치찌개 하려고 샀던 건데 좀 남아가지고 그걸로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볶아줬으면 이제 물을 붓는 거야. 물을 조금만 더 붓자. 이렇게 해서 끓으면 이제 야채를 넣어.
음,
끓으면 감자 썰어 놓은 거 넣고,
음. 안 익는 것부터 넣어야 되는 거지?
호박도 넣고, 그래서 좀 한 단계 이제 끓으면 다른 야채 넣을 거야.
음, 음,
고추장찌개에는 올리고당을 넣으면 더 훨씬 맛있어.
음.
이게 올리고당. 고추장찌개에는 올리고당이 꼭 들어가야 맛이 있어.
좀 단맛이 나게?
응, 맛이 있어. 양파에서도 단맛이 나는데 그래도 좀 올리고당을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버섯.
버섯 많이 들어가네.
버섯 넣고, 그 다음에 두부, 그 다음에 마늘 넣고. 아까 간을 소금 조금 넣고 국간장을 넣었잖아.
음, 음,
그래도 좀 싱겁거든. 근데 이게 고추장찌개에는 이 새우젓으로 간을 하는 게 맛있어.
시원해지겠다.
새우젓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이제 간을 봐서 싱거우면 소금을 약간 더 넣으면 돼.
음, 음,
얼큰하게 먹기 위해서 청양고추 넣고, 그러고 나서 파를 넣고 고추를 뿌려. 자, 한번 간을 볼까? 오, 너무 맛있다.
빨리 먹고 싶다.
음식에는 궁합이 있어. 여기 올리고당을 넣으면 이렇게 맛있어. 새우젓으로 간을 했는데 더 이상 간을 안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네. 한번 먹어봐봐.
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우, 너무 맛있어. 칼칼하고. 응, 아주 다 됐어요.